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방배유스센터 학생들입니다.
방배유스센터 학생들입니다.
네, 오늘은 밸런스 게임을 해볼게요. 질문 드리겠습니다. 내가 일억을 받는 대신 싫어하는 사람이 백억을 받는다면 받을까 말까? 하나, 둘, 셋.
받는다.
받는다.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백억을 받든 내가 일억을 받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일억을 받는다를 선택했습니다.
뭐 일억은 제가 벌면 되는 거고 싫어하는 사람이 백억 받는 건 싫기 때문에 안 받는 걸 선택했어요.
언제 죽을지 알기 대 어떻게 죽을지 알기. 하나, 둘, 셋.
어떻게 죽을지, 어떻게 죽을지 알면은 대처를 하거나 죽음을 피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죽을지 알기를 선택하였습니다.
언제 죽을지 알기. 언제 죽을지 알면 그때 죽는 걸 피할 수 있으니까 그 상황을. 언제 죽을지 알기 선택했습니다.
십 년 동안 폰 없이 살기 대 친구 없이 살기. 하나, 둘, 셋.
친구 없이 살기.
폰 없이 살기. 노트북으로 연락해도 되고 친구들을 안 만나면 심심할 것 같아서 폰 없이 살기를 선택했습니다.
폰이 없다면 전화, 카톡도 안 될 것이고 여러 가지 제약도 많고 친구는 버려도 되기 때문에 친구 없이 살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상황을 가정해 줄게요. 여러분이 식빵에다가 잼을 발라 먹으려고 했는데 친구가 만들어준 빵 안에 바퀴벌레가 들어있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그 바퀴벌레를 아는 게 낫다 또는 모르는 게 낫다. 아는 게 힘 대 모르는 게 약. 하나, 둘, 셋.
모르는 게 약.
모르는 게 약.
모르고 먹는 경우에는 내가 모르기 때문에 별 상관없는데 알고 먹는 거면 그게 계속 신경 쓰이고 그렇기 때문에 모르는 게 약이라고 결정하였습니다.
그럼 바퀴벌레 먹어도 괜찮아요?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모르는 게 약. 왜냐면 바퀴벌레 넣었던 걸 알면
잠깐만, 바퀴벌레 얘기가 아니네. 모르는 게 약일 경우에는 <laughs> 진짜 모르고 다 먹는 거고, 아는 게 힘인 경우에는 알고 먹겠죠? 키 백 센티미터 되기 대 몸무게 백 킬로그램 되기. 그런데 살 빼거나 키 크는 건 불가능하다는 가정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키 백 센티미터 되기.
키 백 센티미터.
키 백 센티미터가 되면 조금 귀여워 보이기도 할 거고 몸무게 백 킬로그램가 되면 이게 몸무게 백 킬로그램가 고정이니까 빼지도 못할 거고 이 키 백 킬로그램면 좀 그렇기 때문에 키 백 센티미터를 선택했습니다.
네.
몸무게 백이면 이제 뺄 수도 없고 고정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제약이나 먹는 그 음식의 양이나 그런 게 많아지기 때문에 부담이 늘 거라고 생각합니다.
복권이 당첨됐을 때 친구나 가족에게 말하기 대 안 말하기. 하나, 둘, 셋.
안 말하기.
안 말하기? 가족들한테는 말할 것 같은데 친구들한테는 그냥 숨기고 돈 다 쓰면서 살 것 같아.
복권은 내가 당첨이 됐기 때문에 아무한테도 안 말하고 혼자 조용히 다 쓸 것 같습니다.
그럼 만약에 복권 당첨된 금액이 조금 소액이었다면 친구에게 말할 건가요?
어, 소, 소액이면 뭐 친구들이랑 맛있는 것도 먹고 그냥 말할 것 같아.
하면은 또 뺏어갈 수도 있고 안 말하고 혼자 조용히 다 쓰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지한 친구는 얼마까지 말할 수 있다?
백만
백만 원? 오, 멋있는데? <laughs> 토맛, 토마토 먹기 대 토마토맛 토 먹기. 하나, 둘, 셋.
토마, 토마토.
토마토만, 토마토가 토맛이면은 그나마 이겨내고 먹을 수 있는데 토마, 토마토는 조금 너무 역하지 않나 싶은 느낌이 있어서 토마, 토마토를 결정하였습니다.
네.
어, 진짜 토를 먹을 순 없으니까 그래도 토맛이 나더라도 진짜 토마, 토마토를 먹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서 토마토마토를 선택했습니다.
여러분, 토맛 감당 가능하신가요?
그래도 진짜 토를 먹는 것보단
토를 어, 나을 것 같기 때문에
마동석님한테 맞고 의사한테 수술 받기 대 의사한테 맞고 마동석님에게 수술 받기. 하나, 둘, 셋.
의사한테 맞고 마동석한테 수술 받고.
마동석 그냥 맞고 마동 수술 의사한테 수술 받 마동석한테 맞으면 아프긴 하겠지만 의사한테 전문된 의사한테 그 수술을 받으면 또 살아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선택했고, 이제 의사한테 맞으면은 덜 아프긴 하겠지만 그래도 잘못 맞았을 때는 이제 수술을 해야 될 수도 있는데 이제 수술을 잘못해서 이제 불운의 사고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마동석한테 맞고 의사한테 수술하기로 선택되었습니다.
<laughs>
마동석한테 맞으면 살 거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의사한테 맞고 마동석한테 수술 받기를 골랐습니다.
네. 팔만 대장경 다 읽기 대 대장 내시경 팔만 번 하기. 하나, 둘, 셋.
팔만 대장경 다 읽기.
팔만 대장경 다 읽기.
오, 이번엔 똑같은 게 나왔네요.
이제 팔만 대장경을 다 읽는 게 그래도 그게 길긴 하겠지만 이제 시간만 오래 걸고 목만 아픈 거니까 상관은 없는데 내장 내시경 팔만 번을 하면 사람이 죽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팔만 대장경 다 읽기를 선택하게.
어, 내시경 팔만 번, 팔만 번 하는 건보다는 팔만 대장경 다 읽는 게 그냥 나을 것 같아서 팔만 대장경 다 읽기를 골랐습니다.
질문을 한번 할게요. 내시경을 팔만 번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혹시 뭐 암에 걸렸거나 했을 때 이렇게 딱 미리 알 수 있을 텐데 팔만 대장경 다 읽기는 좀 당장 눈에 보이는 이, 이익이 없지 않을까요?
내시경 팔만 번 하다가 죽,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리고 내시경 팔만 번을 하다가 또 다른 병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십 분 전 과거로 가기 대 십 분 후 미래로 가기. 하나, 둘, 셋.
십 분 후 미래로 가기.
십 분 전 과거로 가기. 이제 십 분 전 과거로 가서 자신이 잘못한 실수나 그런 걸 대처할 수 있기 때문에 십 분 전 과거로 가기를 선택하였습니다.
저는 미래로 가서 제가 미래에 뭐를 할지 보는, 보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서 미래로 가기를 골랐습니다.
지금까지 방배유스센터 학생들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방배유스센터 학생들이었습니다.